예, 287장 우리 찬양 드림으로 1월 4일 특별새벽기도회 다니엘 특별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받으시리라. 우리 죄만 믿으면 모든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며 감사하리라. 우리 죄만 믿으면 모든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믿으며 밝고 빛난 빛인데 깊이 살리라. 우리 죄만 믿으면 모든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2022년 오늘 새날을 주님께서 밝혀주시고 또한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올 한 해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날마다 나아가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님의 신실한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의 역사를 감당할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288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구주 성령과 비로소 아름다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보이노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영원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주님 천사들과 함께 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이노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마음이 세상 원하는 것보다도 무성한 주만 보이노라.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예, 오늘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1장 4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1장 4절의 말씀입니다. 예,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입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예, 오늘 에베소서 1장 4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랑 친구할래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어요. 우리의 인생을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 질문은 무엇인고 하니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다른 말로 말하면 나는 얼마나 소중한가 라고 하는 이 질문이 바로 우리의 인생을 풍요롭게 살아가는 이 중요한 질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가 라고 하는 이 질문 앞에 맞아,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나는 중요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바로 이와 같은 믿음이 있는 사람과 나는 별 볼 일 없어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과의 삶의 태도는 분명히 차이가 있죠. 우리가 어제 말씀 에베소 1장 3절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너는 하늘의 소중한 사람이야, 너는 참으로 소중한 이 사람이라고 하는 이 말씀, 우리가 에베소서 1장 3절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복덩이라고 하는 것이 에베소서 1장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오늘 나는 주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그 말씀, 나는 하늘에 소중한 신령한 정말 존재라라고 하는 그 믿음이 오늘 나의 마음속에 얼만큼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중요한 관건이 됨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는 주님의 소중한 정말 사람이라라고 하는 그 믿음이 날마다 가득 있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이와 같이 정말 주님, 나는 주님의 소중한 존재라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참 기쁨이 있는 존재입니까? 에베소서 1장 4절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이와 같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오늘 1장 4절에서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 택하사라라고 한다. 택하사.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결국 어디냐면 4절 후반부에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제사적인 용어인데, 우리가 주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흠이 없는 바로 이와 같은 제사, 다시 말해서 동물을 선택하여 주님 앞에 예배 드리는 바로 이 희생의 예배를 드릴 때 흠이 없는 짐승을 이와 같이 선택하지요. 다른 말로 말하면 구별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눌 수 있을 거예요. 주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앞에 이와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선택받은 자를 누구를 택하시냐라고 말하면 구별된 사람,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 쓰시기 원하시는 바로 이와 같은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요한복음 6장 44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어요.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를 세상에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선택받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는 이 분명한 바로 이와 같은 이 조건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아버지께서 이끄신다라고 하죠. 아버지께서 이끄신다. 아버지께서 이끄심을 받는 바로 이와 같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선택받는 조건이 되어져요. 다시 말해서 아버지께서 이끄신다 할 때 무엇을 이끄시느냐로 말하면, 이끈다라고 할 때 그것은 뭐냐면 쇠가 자석에 딸려오듯이 딸려오는 것이 이끌다라고 하는 바로 이와 같은 의미가 돼요. 주님께서는 누구를 주님의 정말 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택하시냐라고 말하면 그 조건은 아버지 앞에 딸려 나오는 바로 이와 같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선택되어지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가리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친구라, 주님의 친구라라고 이와 같이 소개해 주고 있는데, 야고보서 2장 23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다시 말해서 누가 하나님의 친구라 칭함을 받느냐로 말하면 아버지께로 이끌림을 받는 사람, 아버지를 날마다 따라가는 바로 이와 같은 사람이 결국은 주님의 친구, 주님의 벗됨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죠. 오늘 바라기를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끊임없이 따라 나가는 것이 주님의 친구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첫째 아들이 어렸을 때 한 4살, 5살쯤 때 아이와 손 붙잡고 이 골목길을 한번 지나간 적이 있어요. 근데 아이가 제 손을 잡고 지나가는데 그 골목길에 또래 정도 되는 아이들이 이렇게 몇 명이 서 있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들 곁을 지나가면서 저희 아이가 그 아이를 향해서 우리 아빠야 라고 하면서 그 아이들에게 소리 지르더라고요. 아마 아이는 그동안 그 아이들한테 좀 괴롭힘을 당했는지 손을 붙잡고 가면서 당당하게 그 아이들에게 우리 아빠야 라고 이야기하며 큰 소리쳤던 이 모습은 결국 아버지를 신뢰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모습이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참으로 어려운 이 인생길을 지나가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아버지를 나의 친구 삼아 주와 함께 인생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날마다 승리하는 방법이 아닐까요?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인생을 날마다 주님 앞에 정말 나아가 승리하는 주님의 친구와 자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주님 앞에 이끌림을 받는 거예요. 주님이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실 그 자리로 날마다 우리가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 삼아 주와 함께 2020년 승리하게 되어짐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끌림을 받는 가운데 새해에도 주님의 신실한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과 또한 우리의 모든 인생 위에 주님께서 이끄시는 놀라운 기름 부으심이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요. 주님, 2022년 주님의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주여 삼창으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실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선택받는 축복이 있음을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이끌림을 받는 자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주여 날마다 주님 앞에 이끌림 받을 수 있는 신실한 주님의 자녀와 백성되도록 하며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곳으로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때로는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버지 고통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아버지 나를 이끄시듯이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의 한가운데서도 주님을 아버지 노래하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와 함께 가는 이 길이 아버지 승리의 길임을 저희들 날마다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며 세상 한가운데서 아버지 허우적거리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주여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밀한 아버지 능력과 권세를 우리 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와 믿음의 성도들에게 부으사 주님의 그 은혜와 그 역사하심을 힘입어서 날마다 주님의 거룩한 역사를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주님의 선한 자녀와 백성들을 감명으로 주여 인도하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주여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과 아버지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아버지 2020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저희를 통하여 아버지 육체의 질병과 아버지 여러 가지 몸과 문제가 우리 앞에 내려 있을 때 주님, 주님 앞에 끌림 받기 원합니다. 주여 마귀의 아버지 미혹에 우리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가운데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그 마음을 아버지 채우게 하사 주님, 나는 주님의 소중한 자녀입니다. 나는 주님의 아버지 신실한 자녀입니다. 아버지 고백하며 주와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주님 날마다 이끌어 나가시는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을 채우는 감명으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 주의 손을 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아버지 이끄심에 이끌림 받아 나가는 가운데 아버지 여러 가지 마귀의 권세를 능히 이겨나가게 하시고 주님, 주님께서 아버지 이끄시는 기름 부으심을 말미암아 주와 함께 마침내 승리하는 주의 거룩한 자녀와 백성 되기를 감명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이끄심을 날마다 노래하며 나가는 주의 거룩한 자녀로 인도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앞에 이 시간 매달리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의 그 모든 삶을 주의 능력으로 붙드사 날마다 찬란한 아버지 기쁨이 우리 마음속에 샘솟게 하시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뛰듯이 2020년 주와 함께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주의 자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심이 오늘 주 앞에서 주의 거룩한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기도하시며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하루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늘 승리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